차관님, 그 요즘 고교학점제 굉장히 좀 이슈가 많잖아요.
네.
그 얘기 지금 혹시 윤리적 딜레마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왜 나왔냐면요. 미 학점 미이수제 운영 때문에 최소 성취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정말 이거를 선생님들이 미수를 시키는 부분, 그리고 보충 지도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선생님들이 이 문제를 뭐 좀 쉽게 내거나 이래가지고 좀 어떻게든지 좀 미수 안 나오게 통과시켜야 되지 않겠나는 그런 마음들. 고등학교란 자체에서 미수가 나온다는 자체에 대한 선생님들이 학생들에 대한 그런 마음들을 윤리적 딜레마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교학점제가 굉장히 어, 취지가 좋고 학생들에게 어, 도움이 많이 되는 제도인데 어, 여러 가지 저희가 여건을 갖추는 것에 좀 충분하지 않아서 어, 현장이 좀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
지금 특히 우리 고등학교에서 뭐 유급 또는 미수 이런 자체가 굉장히 좀 자극적입니다. 예, 그죠?
네.
그리고 이게 지금 학생들 중에 사실 우리가 뭐 공부 잘하는 학생들만 대한민국에 사는 게 아니고요. 그런 학생들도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자기 재능과 능력에 따라서 또 사회에서 우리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학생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수업에 흥미를 갖지 못한 학생들에게 보충 지도를 하게 된다. 이런 게 선생님들도 괴롭지만 그 보충 지도를 받는 학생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여하튼 이렇다 저렇다 좀 옆에 친구들 보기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참 이 학생들에게 더 오히려 더 진로를 더 열어주는 게 아니라 위축시키고 마음의 상처를 주는 일은 아닐까. 그죠? 예. 저는 그래서 요, 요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봐요. 이게 과연 지금 이렇게 미수 처리로 인해 가지고 가는 게 맞느냐. 이게 특히 학부모 민원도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학, 내 아이가 왜 미수냐. 이게 굉장히 좀 민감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또 현장 선생님들도 그 교원 삼 단체가 이번에 좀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미이수제를 전면 폐지하자는 게 칠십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과연 이게 선생님들이 하기 싫어서 이런 것일까? 아니라 보거든요. 이 제도가 주는 긍정적 효과보다는 부정적 효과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관님, 이 고교학점제에서 가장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만 이 윤리적 딜레마, 특히 선생님들과 학생들 사이에서 있는 이 미이수제 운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좀 대안을 마련하시고 현장 점검하시고 현장 또 가보시고 하면서 좀 대책을 마련하셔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깊이 고민해서 대책을 잘 좀 단기 대책 그리고 또 국교위랑 협의를 해야 되는 장기 대책 해서 잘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교학점제 정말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좀 불안해하시는데요. 우리 정성구 의원님이 좋은 지적해 주셨습니다. 좋은 취지와 달리 좀 지금 좀 반대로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특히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어떤 컨설팅 또 심리적인 안정 같은 것이 굉장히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